오늘은 제가 18년 동안 끌어당김을 놓고 좌충우돌하며 겪었던 경험 속에서 정리된 가장 중요한 결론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멘탈은 애쓰지 않고 행동은 애써야 한다. 이게 시크릿의 최고의 핵심입니다. 제가 왜 이 부분을 강조하냐면 많은 분들이 여기서 포인트를 놓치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시크릿의 맹점은 바로 행동이라는 절반이 빠져 있었다는 겁니다. 책과 다큐멘터리에서는 끊임없이 이렇게 말을 하죠. 생각을 바꿔라. 원하는 장면을 심상화해라. 긍정을 유지해라. 그런데 정작 행동에 대한 부분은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를 했죠. 행동까지는 그렇게 필요 없고 나는 끌어당기기만 하면 돼. 이게 전 세계 수백만 명이 공통적으로 겪었던 좌절의 이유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균형을 놓쳤습니다. 심상화만 하고 실제 행동은 하지 않고 나는 끌어당기고 있으니까 언젠가 되겠지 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끌어당김이 아니라 현실 도피를 부추기는 나의 착각입니다. 그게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서양에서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퇴사를 하거나 일상적인 노력을 아예 멈춰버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오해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져왔죠. 어떤 사람들은 회사가 주는 스트레스와 책임을 부정적인 에너지라고 여겨서 안정된 직장을 그만두고 끌어당김으로 돈이 올 거야 라며 무계획으로 퇴사를 하기도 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준비와 실행 없이 단순히 나는 성공할 거야 라는 확언만으로 사업을 시작했다가 기본기가 없어서 금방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건 행동하지 않아도 된다는 달콤한 메시지가 본능적인 회피 성향을 강화해버린 겁니다. 결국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책만 더 읽고 영상만 더 계속 보면서 현실과 점점 멀어지게 된 거죠. 오히려 더 힘든 상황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은 시크릿 자체도 오해의 소지를 남겼다는 겁니다. 시크릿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개념을 전 세계에 알리고 사람들에게 삶의 희망을 준 건 분명하지만 자세히 보면 책과 다큐멘터리에서는 행동에 대한 부분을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즉 현실적인 행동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큰 오해를 남겼죠. 많은 사람들이 행동도 필요 없다는 식으로 받아들였고 결국 심상화만 붙잡다가 현실은 바뀌지 않게 된 거죠. 자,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멘탈은 애쓰지 않고 심상화를 하는 건 맞습니다. 우리 마음은 억지로 조절하려고 할수록 반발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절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머릿속엔 더 선명하게 코끼리가 떠오르죠. 긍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려고 하면 마음속에서는 그 반대의 감정이 더 크게 울릴 수 있습니다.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는 순간 속에서는 아니야, 지금 현실은 안 되잖아 라는 목소리가 들리게 되죠. 이게 바로 내적 저항감인데요. 결국에는 애써서 긍정적인 걸 붙잡는 순간에 부정적인 것은 더 강하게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우리를 괴롭힙니다. 심상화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는 장면을 오래 붙잡아두려고 하거나 될 때까지 억지로 집중하려고 하다가 상상이 흐려지면 죄책감을 느끼곤 해요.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현실화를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긴장과 집착 속에 있을 때 무의식은 계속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신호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건 심상화를 어떻게 하느냐죠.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힘을 주지 않는 거예요. 힘을 빼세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원하는 장면 하나만 생각하세요. 다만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생각, 감정, 오감, 저항이 올라오죠. 이럴 때는 억지로 없애려고 하거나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생각, 감정, 오감, 저항은 내가 붙잡지만 않으면 서서히 없어지니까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몇 분 정도 하고 나서 마지막에 원하는 장면만 남기세요. 이게 애쓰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통장이 가득 찬 모습이나 마음 편하게 커피를 마시는 내 모습을 잠깐 떠올려 보는 것으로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그 순간 따라오는 불안이나 잡다한 생각들은 그냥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하면 심상화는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의식에 각인시키는 걸 늘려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많은 분들이 시크릿을 오해한 이유가 바로 이 지점이죠. 심상화만 하면 현실이 바뀐다는 생각. 하지만 현실은 이렇게만 한다고 해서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심상화는 가능성을 높여주는 나침반이지 현실 반영은 안 된 상태죠. 그래서 심상화만 하고 그냥 무조건 기다리는 건 망상에 가깝습니다. 결국 원하는 건 상상이 아니라 현실로 드러나는 거죠. 지도만 들고 서 있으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듯이 심상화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원하는 결과는 결코 현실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자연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씨앗을 뿌려야 열매가 맺히고 땅을 갈아야 곡식이 자라죠. 여기서 심상화는 마치 햇살과 같습니다. 씨앗이 자랄 방향을 알려주고 힘을 주지만 정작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결론은 행동은 반드시 애써야 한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행동을 하기 싫어하잖아요. 행동은 늘 귀찮고 불편하고 두렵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행동을 미루는 걸까요? 우리가 왜 자꾸 행동을 미루는지 5가지 이유를 짚어보고요. 그러면서 행동을 훨씬 더 수월하게 행동할 수 있는 실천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뇌가 가지는 본능적인 회피입니다. 우리 뇌는 원래 에너지를 아끼려는 습관이 있어요. 수천 년 동안 인간은 가능한 한 적게 움직이고 위험을 피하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행동이나 낯선 시도를 하려 하면 뇌는 이렇게 속삭이죠. 그거 위험해. 하지마. 그냥 지금이 더 안전해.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저녁 대신 샐러드를 먹으려고 하면 뇌는 그냥 치킨 시켜. 그게 더 익숙하고 안전해. 이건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뇌의 생존 본능입니다. 그래서 써볼 수 있는 방법은 저항을 굉장히 줄여주는 방법인데요. 아주 작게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오늘은 1시간 운동이 아니라 5분 스트레칭, 책 한 권 쓰기가 아니라 오늘은 제목만 적기. 이렇게 작은 행동은 뇌에게 위협적이지 않고 성취감을 줍니다. 그 성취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더 큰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과거와 실패의 기억입니다. 큰 실패 경험은 무의식에 강하게 남습니다. 다시 새로운 걸 하려 할 때마다 이런 목소리 올라오죠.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예전에 다이어트 하다가 요요를 겪은 분들은 다시 시작하려고 해도 자동으로 어차피 또 요요 올 거잖아 라는 두려움이 올라오죠. 창업에 실패했던 경험이 있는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라도 이번에도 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 막아섭니다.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뇌가 과거 위험을 기억하고 경고하는 건데요. 여기서 해결책은 실패를 새롭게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실패를 두고 이건 끝이 아니라 아, 이 방법은 내 몸에 안 맞았구나. 아, 이 시장에는 수요가 없었구나. 그래서 실패는 나를 비난하는 증거가 아니라 방향을 알려주는 데이터로 여기시고요. 이렇게 바라보면 실패는 두려움이 아니고 다음 도전으로 이끄는 발판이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즉각 보상 심리입니다. 행동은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 시작해도 결과는 몇 주, 몇 달 뒤에 올 수 있죠. 하지만 심상화는 달라요. 눈만 감으면 멋진 집, 성공한 내 모습이 떠오르고 바로 기분 좋아지죠. 이때 도파민이 분출되면서 뇌는 쾌락을 느낍니다. 그래서 힘든 행동 대신에 심상화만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해결책은 작은 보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행동이 끝난 뒤에 스스로 보상을 주는 거예요. 글을 쓰고 나면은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씩 듣는다던가, 운동을 마치면 조그만 디저트를 하나 먹는다던가, 이런 작은 보상들이 행동을 즐거운 루틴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행동 이퀄 즐거움으로 뇌가 학습할 때 행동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왜곡된 성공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접하는 성공담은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한 달 만에 억대 매출, 심상화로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 이런 사례들은 듣기만 해도 설레지만 좌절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나도 쉽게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착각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대부분의 성공은 몇 년간의 꾸준한 행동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디어가 보여주는 단기 성공에만 익숙해져서 현실적인 꾸준함이 하찮아 보이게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결과가 늦어도 포기가 빠르죠. 이럴 때 해결책은 현실적인 롤모델을 찾는 겁니다. 화려한 사례 대신에 가까이에서 꾸준히 변화를 만든 사람을 찾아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매일 30분 공부해서 1년 뒤 시험에 합격한 사람, 하루 10,000원씩 저축해서 몇 년 뒤에 목돈을 만든 사람, 이런 사례가 훨씬 더 힘을 줍니다. 저 사람도 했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인 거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유는 불편한 감정 회피입니다. 행동에는 늘 불편한 감정이 따라옵니다. 두렵다든지 귀찮다든지 불안하다든지 부담감이 막중하다든지, 이 감정들이 싫어서 아예 행동을 미루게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운동 시작할 때 귀찮음이 몰려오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려 할 때 두려움이 올라오죠. 이럴 때 해결책은 감정을 좀 흘려보내세요.
없애려고 하지 말고 요렇게 말해보세요. 아, 불안이 올라오는 건 당연하구나. 그냥 인정하면서 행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막상 행동을 시작하면 불편함은 금방 줄어듭니다. 움직이기 전에는 두렵지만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니네? 이렇게 점점 가벼워지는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결국엔 시크릿은 틀린 건 아닙니다. 다만 메시지가 절반만 전해졌기 때문에 오해가 생긴 거예요. 시크릿의 본래 의도는 마음에서 애쓰지 말아라, 조급함과 집착, 불안을 내려놓아라 였고요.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만든 오해는 행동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냥 상상만 해도 된다. 이 차이가 수많은 좌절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생긴 오해 때문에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리를 한 번 더 하면 심상화만 해서는 현실이 변하지 않는다. 행동은 반드시 애써야 한다. 그런데 행동은 본능, 과거 실패, 즉각 보상 심리, 왜곡된 이미지, 불편한 감정 때문에 미뤄진다. 해결책은 작게 시작하고 실패를 데이터로 보고 작은 보상을 만들고 현실적인 롤 모델을 찾고 감정을 흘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모든 과정을 관통하는 핵심 공식은 이겁니다. 멘탈은 애쓰지 않고 행동은 애써야 한다입니다. 이 균형이 잡힐 때 끌어당김은 현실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심상화는 마음을 여는 도구이고 행동은 현실을 움직이는 씨앗입니다. 이 둘이 함께해야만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크릿의 원래 메시지가 빠뜨린 진짜 균형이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붙잡아야 할 원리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려작이었습니다.